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저희가 공부할 표현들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초속 오 센티미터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에 나온 표현을 가지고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선 영상부터 한번 보실게요. どうぞ.
最近は部活で朝が早いので、今この手紙は電車で書いています。最近は部活で朝が早いので、今この手紙は電車で書いています。
最近部活で朝が早いので 라고 하는 부분 잘 들으셨나요? 어, 朝が早い라고 하는 부분을 좀 집중해서 들으셨으면 했는데, 우선 朝が早い는 아침이 이르다, 빠르다 라는 뜻이죠. 자, 최근에 부활동 때문에 아침이 일러서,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음, 이제 그 다음날 혹은 뭐 앞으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하는 일이 생긴 경우에는 朝が早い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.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서 제가 오늘은 먼저 들어갈게요 라고 한다면 明日朝が早いので先に帰ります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표현도 우리 한번 영상으로 확인을 해볼게요. どうぞ.
どうかどうか、高木くんが元気でいますように。どうかどうか、高木くんが元気でいますように。
どうかどうか高木くんが元気でいますように. 자, 이 부분 잘 들으셨나요? どうかどうか 이제 두 번 연속이 됐어요. どうか 하게 되면 부디 제발, 어 부디 제발 이럴 때 どうかどうか 이렇게 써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요 どうか라는 게 앞에 오게 되면은 뒤에 나오는 형태는 좀 정해져 있어요. 세트로 보시면 좋을 텐데 무슨 무슨 ますように 하게 되면 뭐뭐 할 수 있기를, 예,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라고 해서 무언가 소망하거나 바랄 때 나올 수 있는 표현이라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실제로 예문을 만들어 볼게요. 어, 어렸을 때 소풍을 가기 전날이거나 아니면은 운동회를 하기 전에 비가 올까봐 걱정이 되잖아요. 그때 어 제발 비 오지 마라 라든지 어 제발 부디 뭐 갰으면 좋겠다 뭐 이런 희망을 가지고서 무언가를 바랄 때 바로 이 표현이라는 거예요. どうか明日晴れますように。どうか明日晴れますように. 음. 자, 그 다음 어, 뭔가 어떤 이벤트라든지 음, 이제 뭐 프로젝트라든지 일을 어, 하기에 앞서서 일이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, 일이 잘 끝나기를 바래요 라는 표현도 역시 이걸 써주시면 돼요. どうか無事に終わりますように。どうか無事に終わりますように. 자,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영상 한번 볼게요. どうぞ.
あの、篠原と申しますけど、あの、高木くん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あの、篠原と申しますけど、あの、高木くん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
꼭 다루고 넘어가고 싶었던 부분인데 시노하라と申しますけど라고 하는 부분 잘 들으셨나요? 우선 자기소개를 할 때 はじめまして私はキムです私はパクです 뭐 이렇게 했다고 해서 아주 틀리거나 무례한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친구 집에 전화를 걸어서 그 집에 어머니가 전화를 딱 받았더니 아카리 데스라고 하지 않았고 본인의 성을 얘기하면서 시노하라と申しますけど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자, 이게 정중하기 때문이고요. 어, 어, 굉장히 예의 바른 모습인 거죠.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는 이 と申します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해서 자기소개를 하거나 아니면 전화를 걸어서 자기를 이제 밝히면 돼요. 그래서 キムと申します, パクと申します. 앞으로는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총 세 가지 표현을 가지고 공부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어학 공부다 보니까 문학적인 요소들을 제가 다 배제시켰어요. 굉장히 아쉽게 생각합니다. 좀 시간이 나면은 여러분들이랑 내용적인 측면에서도 접근을 해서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어요. 음, 조만간. 자, 어, 오늘도 여러분들 공부가 좀 되셨나요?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皆さん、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。またね。